필그림교회를 목회하는 김형석 목사라고 합니다. 저같이 평범하고 보통 사람인 사람이 이곳에 나오기까지 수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곳에 나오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최근에 영상 하나를 보았습니다. 미국 감리교에서 동성애를 지지하지 않은 목사들을 교단에서 해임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목사는 설교를 하고 있는 도중에 동성애를 찬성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예배를 드리는 와중에 그 목사의 해임안을 발표하고 말았습니다. 평범한 신앙인이고 작은 교회 목사일 뿐인 그들이 예배를 드리고 신앙의 자유를 보장받고 싶을 뿐인데 그마저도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저들은 예배도 신앙도 억압하고 우리 보고 혐오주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미약하고 부족하지만 목소리를 내기로 결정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대한민국 사회의 구성원으로 최선을 다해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어머니로, 아버지로, 직장인으로, 저는 목사로 그렇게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도대체 잘못한 것이 무엇입니까? 자유 대한민국은 종교의 자유가 있고 신앙의 자유가 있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차별금지법이라는 이름으로 위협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말이 됩니까? 이제 동성애를 반대하면 직접적으로 공격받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보고만 있을 수 있겠습니까? 저는 아이 셋을 가진 평범한 아이의 아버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요즘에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대한민국이 정말로 걱정됩니다. 부모의 책임이 무엇입니까? 자녀들이 아름답게 살아갈 환경을 만들어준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의 책임이 무엇입니까? 자유를 보장해 주어야 할 책임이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차별금지법을 반대합니다. 더러운 죄들이 우리 아이들 다음 세대에 악영향을 주지 못하도록 우리 함께 막아야 합니다. 우리는 동성애를 혐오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믿기 때문에 저 불쌍한 영혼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중보하고 이 나라를 바르게 세워가기를 원하는 보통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신앙의 자유를 보장받기 원하고 우리의 믿음의 주권을 지키기 원하는 뿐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저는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외치고 싶습니다.
동성애를 합법화하고자 부추기는 악의 세력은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차별금지법이라는 말장난을 가지고 역차별을 권장하는 더러운 악행을 포기하라!
포기하라! 포기하라! 포기하라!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다음 세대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도록, 엄마 아빠가 도대체 뭐 했냐고 다음 세대가 부끄럽지 않도록 우리 최선을 다해 함께 싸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